안녕하세요. 지노피스입니다. 오늘은 신도리코 복합기의 SMB 스캔 설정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먼저 스캔받을 폴더를 하나 만들어줍시다. 스캔이라는 이름을 붙여줄게요. 폴더를 오른쪽 클릭 후 속성, 공유를 클릭해주세요. 빨간 네모에 공유까지 클릭해주세요. 네트워크 액세스 창에서 화살표를 클릭해 Everyone을 추가한 후 사용 권한 수준을 읽기 쓰기로 수정해주세요. 공유와 완료를 클릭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 고급 공유로 가볼까요? 먼저 선택한 폴더 공유를 체크해주세요. 활성화된 창들 중에서 권한을 클릭 후 사용 권한을 모든 권한으로 체크해주세요. 이제 적용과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다음 네트워크 및 공유센터를 클릭해주세요. 개인, 게스트 또는 공용, 모든 네트워크 순으로 화면과 같이 체크해주세요. 모든 네트워크의 암호보호 공유 끄기를 제외하고는 첫 번째에 체크를 하고 변경 내용을 저장해주세요. 이제 제어판을 들어가 봅시다. 프로그램 제거를 클릭 후 윈도우 기능 켜기 끄기를 눌러주세요. SMB 일 점 영 CIFS 파일 공유 지원의 플러스 버튼을 눌러 SMB 일 점 영 CIFS 서버를 체크해주신 후 확인을 눌러주시면 설정은 끝입니다. 다시 제어판, 하드웨어 및 소리의 장치 및 프린터 보기 클릭, 연결할 기기를 찾아 오른쪽 클릭 후 속성을 클릭해주세요. 포트에 들어가 기기의 아이피를 찾아주시면 됩니다. 기기에서 직접 메뉴, 유틸리티, 장비 정보 표시를 눌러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. 이제 알아낸 아이피 주소를 인터넷 창에 검색해봅시다. 그러면 웹서비스에 접속할 수 있어요. 로그인해주시고 주황색 우체통 모양을 클릭, 새 등록을 눌러 에스엠비를 체크 후 확인을 클릭해주세요. 이름에 원하는 사용자명을 넣어주세요. 이 이름이 곧 복합기에 보이는 이름이니 참고해주세요. 상용을 체크해주시고 호스트명 입력 시 체크하십시오. 체크, 피씨 이름 넣어주세요. 컴퓨터 장치 이름은 내 피씨 오른쪽 클릭, 속성을 클릭하시면 화면처럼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때 한글이 포함되어 있다면 아이피 주소를 대신 넣어주세요. 파일 경로는 꼭 미리 만들어 놓은 스캔 그대로 해주세요. 사용자 아이디는 컴퓨터 장치 이름으로 작성하고 피씨 부팅 시 사용하는 암호가 있다면 같이 써주세요. 이렇게 등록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.